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수요일장이 아직 마감이 되지 않았습니다. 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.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종목 리뷰하고요. 오늘도 다섯 종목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브리지텍 오늘 갭상승하면서 십육 퍼센트까지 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. 만약에 이 종목을 단타로 했다면 충분히 먹을 자리가 있었습니다. 이 자리였죠. 첫 번째 캔들만 보고 진입을 했어도 나쁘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거고요. 에스넷도 나쁘지 않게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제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뭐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. 오늘 거래량이 이 점 오 배 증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메디프로는 이제 말씀드리면서 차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. 그리고 오늘 또 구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지만 실적은 좋지 않다. 타, 차트적으로만 이제 접근을 해본 종목이고요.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거래량이 네 배 정도 나와줬고요. 우진 아이엔에스는 이제 어제 장 막판에 올라온 모습을 보여줬고 오늘 좀 많이 밀렸죠. 그리고 이제 거의 회복을 하면서 마무리가 된 모습이고요. 역시 계속해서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었다. 사실 이런 종목을 매매하기는 쉽지가 않아요. 판단이 좀 빨라야 되는데요. 결국은 욕심 때문에 더 먹기도 하고 또 욕심 때문에 수익을 손해를 보면서 팔기도 하는데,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이 종목을 팔았다면, 어제 올랐을 때 팔았다면 수익이었을 거고, 그리고 이제 장 막판에 오늘이었죠. 오늘 오전에 좀 밀렸을 때 다시 샀어도 되는 뭐 결과론적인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기준을 어떻게 정하느냐, 욕심을 좀 더 부리느냐 아니면 어떤 기준을 잡느냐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한컴위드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죠. 역시 박스권의 모습이었고, 제가 이 종목 말씀드리면서 박스권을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마무리가 됐다. 그렇다면 종가 베팅 해봐도 될 종목이다 말씀드렸고, 오늘 이십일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어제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 대부분 상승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. 상승이 안 나왔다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봐도 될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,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국정보인증 어제 급등이 나왔죠. 급등이 나왔고 거래량도 팔십삼 배, 그리고 거래대금 백칠십사억이 터진 모습이었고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거래량도 오 퍼센트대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일의 흐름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두 가지 전략이 있겠죠. 어제 거래량이 나왔던 그 종가를 기준으로 잡는 것과 그리고 오늘의 아랫꼬리를 기준으로 잡는 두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. 이 종목 내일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화 피앤씨입니다. 화장품 관련주죠. 이제 설이 끝나면 삼십 일인가 삼십일 일에 실내 마스크 해제 된다 뭐 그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, 화장품 관련주들 자리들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. 화장품 관련주들 중에서는 컬러레이가 어제 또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고요. 잉그루드랩도 자리를 잘 지켜주는 모습이고요. 이츠 한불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세화 피앤씨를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. 이쁘게 잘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 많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저는 우림피티에스가 상대적으로 덜 상승이 나왔다라고 서-, 저는 생각이 들고요. 로봇 관련주들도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. 로보스타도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. 로보티즈, 그리고 유일 로보틱스, 유일 로보틱스도 지금의 자리 좋죠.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로보, 로보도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예전에 또 소개시켜드렸던 링크 제니시스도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에스피 시스템즈도 나쁘지 않은 로봇 관련주들이 최근에 흐름이 좋습니다. 작년 연초에도 로봇 관련주들 크게 상승이 나왔죠. 그 중에서 이제 우림피티에스가 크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었는데요. 그림을 본다면 이때였죠. 이때부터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. 그 이후로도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때가 이제 작년 일월이었고 그때 대비해서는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요. 지금의 자리에서는 다시 한번 좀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림피티에스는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에다가 패턴이 나왔죠. 이백사십 일선 지지해주는 패턴이 나와줬습니다.
그 다음 종목은 펨트론이라는 신규주인데요. 역시 이때 거래량이 나왔습니다. 육십사 배 증가된 모습이었고 삼백칠십사억이 터진 모습이고 종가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작은 박스권이 되겠죠? 박스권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. 이제 한번 시도를 했고 두 번 시도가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슬슬 모아가도 될 자리로 보여지고요. 펨트론은 뭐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죠. 그 다음 종목은 큐알티라는 종목입니다. 역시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제 오일선 올라오는 모습이고 오늘은 좀 빠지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신규 상장주 꽤 매력적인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본다면 저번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바이오노트도 있죠. 오늘 한번 시세를 줬습니다. 육 퍼센트 정도 준 모습이고요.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몸통 기준으로 본다면 뭐 요 라인이 되겠네요. 명확합니다. 손절 라인도 명확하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이오노트는 좀 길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저는 큐알티라는 종목 소개시켜 드립니다. 최근에 제가 신규 상장주 지금이 바닥일 가능성이 크다, 이 라인을 집중적으로 봐라 라고 했는데 그 부분이 다 맞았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신규주가 매물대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바닥이고 실적도 좋다면 좀 봐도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주 말했던 제이씨현시스템이 오늘 살짝, 어제도 살짝 올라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살짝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이제 내일부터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일 이후에 다음 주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